왜군의 진격으로 한성이 점령된 이후 조선의 남부 지역에서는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이 곳곳에서 왜군의 수군들을 격파하고 각지에서 의병들이 일어나 왜군 부대들을 교란시키고 있었다. 그러던 중 1592년 8월 14일 일본의 와키자카가 이끄는 왜군의 대함대가 견내량에 정박하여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 수군과 대치하는데,
이장군, 경상도 수군이 왜 집중적인 공격으로 위기에 처해 있다. 한시라도 빨리 전열을 정비하여 경상도로 출동하도록 하시오.
지금 출동 준비를 완료해놓고 조정의 명령만을 기다리고 있었사옵니다.
왜군은 벌써 한성을 점령했소. 그러나 전하께 없애는 명나라의 원군만을 기다리며 피난을 서두르시니 이 나라의 백성이자 녹봉을 받는 신하로서 부끄럽기 그지없소. 이 장군이 적의 기세를 꺾어주기 바라오.
예, 소신 목숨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사옵니다. 왜군이 조선의 바다에 더 이상 발붙일 수 없도록 하겠사옵니다.
그대만 믿겠소.
그동안 우리 수군은 열심히 싸웠으나 적의 기세를 꺾기에는 부족한 것 같소. 한시라도 빨리 적의 보급로를 끊어 더 이상의 진격을 막아야 하오.
그러나 어떻게 적의 보급을 끊는단 말씀입니까?
적 수군의 대부대가 견내량에 정박한 채 출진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전갈이 왔소. 아마 그들은 남해에서 우리를 몰아내고 전라도를 돌아 한성으로 가는 백길을 확보하려 들 것이오. 이들을 격파한다면 적의 보급은 큰 차질을 빚게 될 것이오.
그렇다면 견내량을 공격할 계획이십니까?
아니요. 견내량은 폭이 좁고 암초가 많아 싸우기가 힘든 곳이오. 따라서 우리는 먼저 적을 넓은 바다로 유인하여야 할 것이외다. 내가 먼저 견내량으로 가서 적을 유인하여 넓은 바다로 나와 격퇴할 것이오. 두 분 의병장께서는 육지에 상륙하여 적의 잔당을 몰아내주시오.
좋은 생각이옵니다. 그럼 바로 출전 준비를 하겠습니다.
조심하도록 하시오. 만약 이번에 우리가 패한다면 왜군의 진격을 막을 방법이 없어.
명심하겠습니다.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홀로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 하던 차에 어디서 일성호가는 남의 애를 끝나니. 됐다. 왜무리가 우리를 따라오기 시작했구나. 자, 서둘러 포화되어 있는 곳까지 퇴각하라.
저기 기함에 타고 있는 장수가 이순신이다. 집중 사격하라.
적의 전사는 내가 맡을 테니 두 분 의병장은 속히 육지로 올라 진영을 갖추시오.
알겠습니다.
적을 모두 섬멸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시겠사옵니다.
성령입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호랑이나 잡아볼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살펴라. 아이고, 걸어가 날 살려라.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걸어가 날 살려라.
레벨이 올랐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명령만 내려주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안 싸운다고 했잖쇼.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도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왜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거봐요. 진 안 싸운다고 했잖쇼.
일하러 갑니다요.
죽겠는데 왜 불러요?
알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도로하겠습니다.
아직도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레벨이 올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장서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아이고, 그러면 날 살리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좋은 물건을 가져왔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 왜요?
일하러
힘들어 죽겠는데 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요.
불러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왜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아이고, 그러면 날 살리라.
상인이 떠났습니다.
불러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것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성령입니다.
합당하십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왜요?
일하러 갑니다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왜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아직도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직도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그렇게 합주. 열심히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왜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합주.
아, 왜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아이고, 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따, 형님 하늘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럼 안 맞는 거 아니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떠났습니다.
상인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그렇게 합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왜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막 전투가 안 끝나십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아직도 막 전투가 안
왜 날 공격하고
그렇게 합주.
끝나십니까?
그래요?
열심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놈이 왜 날 공격하고 그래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삿갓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주위를 살펴라.
바람을 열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왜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만수무강하소서.
호랑이나 잡아볼까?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따, 형님 허리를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로 안 받는 거 아니오?
저를 따르십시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따, 형님 허리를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로 안 받는 거 아니오?
주위를 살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만수무강하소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진주대첩에 공을 세운
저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김신민입니다.
따르십시오. 달려보자꾸나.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왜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고, 걸어가 날 살리라.
아, 왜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열심히
적의 공격을
불러요?
하겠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주.
저를 따르십시오.
철마야, 달려보자꾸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지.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상인이 떠났습니다.
하하, 철마야, 달려보자꾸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걸어가 날 살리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바람을 열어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제가 땡중 같아 보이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바람을 열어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진주대첩에 공을 김신민입니다.
아, 왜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레벨이 올랐습니다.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설마 내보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레벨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저를 따르십시오. 바람을 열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이 있으신지요?
이 정도로 물러서진 않을 것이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상인이 떠났습니다.
뒤에 잡아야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저를 따르십시오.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저를 따르십시오. 할 일이 있으신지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뒤에 잡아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바람을 열어라. 무십시오. 여부가 있겠습니다. 명하십시오.
상인이 떠났습니다.
명을 뒤에 잡아야
아, 명령을 받들겠. 쌍도 사준 게 안 맞는 거 아니오?
이제 시작인가. 여기서 허물거릴 시간은 없지.
그렇습니다. 속히 진영을 정비해 공격합시다.
전 장졸들이 죽기를 각오하고 단 한 명의 왜군도 살아서 돌아가지 못하게 할 것이옵니다.